당신도 이젠 연금 고수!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의 홍성혁 아나운서입니다. 최근 6월 이 저점론에 따라 안도랠리가 이어지는 지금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ETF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ETF를 자세하게 알려달라는 의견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의 연금 투자 오늘과 다음 달 총 2부작으로 한국투자신탁운용의 강재용 부장님과 함께 ETF와 연금 투자에 대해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 강재용 부장입니다.
네, ETF 2021년 말 순자산총액 70조 원을 달성했다는 뉴스도 봤고요. 또 제 지인들 역시 ETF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오늘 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실 ETF와 연금 투자, 이 세부적인 주제는 어떤 걸까요?
앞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퇴직연금에서 쉬운 투자 도구로 ETF에 대한 관심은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요. ETF, 이름은 참 많이 들어봤는데 아직 어떤 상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 오늘 이 시간에는 ETF의 기본적인 개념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늘은요, 채널 고정을 안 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강재용 부장님께서 ETF에 대해서 정말 쉽게 기본부터 설명을 해준다고 해요. 저도 오늘 집중해서 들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부장님, 요즘 정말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 ETF, 대체 이 ETF란 무엇입니까?
먼저 ETF라는 단어를 처음 들으시면 다소 낯선 영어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ETF는 Exchange Traded Fund, 즉 번역하면 거래소에 상장되어 거래되는 펀드를 뜻하며 주식과 같이 직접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Exchange Traded Fund라고 하면 우리가 그 익숙한 그 펀드를 말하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이 펀드의 속성도 가지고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ETF는 일반적인 펀드와 같이 한 번의 투자로 여러 종목의 분산 투자를 가능하게 하면서 동시에 거래소에 상장되어 일반 종목처럼 매매되는 주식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독특한 구조의 상품입니다. 참고로 ETF는 1993년 미국에서 최초로 소개되었고 국내에는 2002년 삼성, 우리, 한국운용이 최초의 상품을 상장하여 운용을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국내 증시에 상장된 ETF는 올해 7월 말 기준 총 595개이며 금액 기준으로는 76조 원 가까이 집계되는 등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6조나 된다고요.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공모 펀드가 200조 원 중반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 ETF가 진짜 무시무시하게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ETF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인 만큼 그 종류도 매우 다양한데요.
ETF를 나누는 기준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얼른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부터 얼른 말씀해 주시죠.
첫 번째로 운용 전략으로 분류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운용의 근간이 되는 기초지수라고 하는 지수의 움직임을 단순하게 그대로 따라가는 전략의 passive ETF가 있고요. 반대로 펀드 운용역의 주관이 개입되어 기초지수 성과를 상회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전략의 active ETF가 있습니다. ETF의 첫 시작은 지수를 단순 추종하는 passive ETF였으나 그 전략이 점차 진화하여 최근에는 해외와 국내 시장의 다양한 전략의 active ETF 출시도 봇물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active ETF로 여러 상품이 상장되었다고 들었고, 그 중에서 TDF 역시 active ETF로 상장한 상품도 있다고 하니까 active ETF가 최근에 대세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또한 투자 자산별로 구분이 가능한데요. 주식에 주로 투자하는 주식형과 채권에 주로 투자하는 채권형 또는 이 둘을 같이 담는 혼합형이 있고요. 이 외에도 지수 방향성에 투자하는 레버리지나 인버스 등의 파생형과 더불어서 다른 ETF나 펀드에 투자하는 재간접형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별, 업종별로도 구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주식 혹은 유럽 채권에 투자하는 전략의 ETF가 있는데요. 이처럼 ETF의 투자 대상은 국내외와 자산군들을 막론하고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어 투자자분들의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켜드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ETF의 종류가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ETF 투자의 장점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왜 투자자들의 ETF에 대한 관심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투자자들이 점점 ETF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투자하시는 데에는 한 네 가지 장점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접근성, 경제성, 분산 투자, 투명성이 ETF의 큰 장점입니다.
네, 무려 4가지 장점이나 존재한다고 합니다. ETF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이유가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으로는 접근성을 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국내외 주식은 물론이고 개인이 투자하기 어려운 국채와 회사채, 원자재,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매매 한 번으로 손쉽게 투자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개인이 채권, 원자재 같은 자산에 직접 투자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런데 ETF를 통한다면 간접 투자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이었고요. 또 다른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두 번째 장점은 경제성인데요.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식형 ETF의 평균 보수는 대략 0.3%로 일반 주식형 펀드 대비 매우 저렴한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어 특히 연금 계좌를 통한 장기 투자 시에 이러한 경제성을 더욱 극대화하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 이 펀드라면 보수가 중요하잖아요. ETF는 일반 공모펀드에 대비해서 저렴하군요.
세 번째 장점은 손쉬운 분산 투자입니다. 증시에 상장된 ETF 한 주만 매입하셔도 그 ETF가 투자하고 있는 다양한 종목에 한 번에 투자하실 수 있는 효과를 즉시 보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한국운용의 킨덱스 200 ETF의 경우 현재 3만원 초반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한 주가 6만원 초반인 점을 감안하면 삼성전자 주식 한 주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200개의 국내 주식에 투자하실 수 있다는 측면에서 매우 쉽게 분산 투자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분산 투자 벌써 몇 번이나 강조를 드렸죠. 이 투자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ETF를 통해서도 분산 투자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장점으로는 투명성을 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펀드 투자의 경우 펀드가 투자하고 있는 자산들에 대한 확인에 짧게는 며칠부터 길게는 몇 달 가까이 시간이 소요될 수 있는데요. ETF의 경우 투자 중인 종목의 내역과 비중, 수량, 가격 등이 거의 실시간으로 공개돼서 운용의 투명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이 ETF의 장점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 계좌에서 ETF를 매매하면 ETF 매매 수수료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퇴직연금 투자에서 ETF 상품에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TF의 단점이라면 ETF 역시 펀드이기에 기초자산의 등락에 따라 손익이 결정되어 원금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주식과 다르게 매매 차익의 종류에 따라 세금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금 아는 만큼 보인다. 오늘은 ETF의 기본적인 개념 설명의 주제로 강재훈 부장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유익한 말씀해주신 강재훈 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부장님, 근데 제가 듣기로는 다음 편에서도 ETF를 설명해 주신다고 했는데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다음 달은 ETF와 연금 투자 실전편, 좋은 ETF를 고르는 방법, ETF를 통한 연금 투자 방안에 대해서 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달 영상도 꼭 챙겨봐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강재훈 부장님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의 편안한 노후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